안녕하세요. 우주를 줄게입니다. 지금 회사에서 3시 반? 매주 금요일날 3시 반 퇴근으로 돼 있어가지고 오늘 좀 일찍 끝나서 썬포토에서 계속 행사를 해요. 그래서 전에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또 어떤 물건들이 있는지 제가 뭐 살 게 있거든요. 그것 때문에 나왔는데 그래서 가서 뭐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회원역 나오셔서 쭉 올라가시면 되거든요. 제가 옆에 지도 띄우고요. 그리고 제가 지도 알려드릴 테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. 가시죠.
네, 안에 들어가서 좀 봤는데 뭐 물건 다 빠지고 별로 없네요. 아, 근데 스카이메모 걔 하나는 정말 괜찮은 똘똘한 하나 남아 있어서 뭐 봤을 때 쌍안경하고 뭐 망원경은 좀 그쵸? 별로 없고 스코프 좀 남아 있고, 그리고 그 포터블적도의 혹시나 <laughs> 가져가실 분 있으면 저거 가져가시는, 그 안에 계시는 분들하고 얘기 나눴는데 전에 제가 올렸을 때 그때 여러분들 많이 오셔가지고 구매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네, 뭐 별거 없긴 하지만 아, 저도 카메라 가방 하나 사려고 왔다가 그냥 한번 찍어서 여러분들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네, 이상 우주를 줄게였습니다.